자, 음악 주세요.
갑니다.
귀엽게.
후!
자, 트로트계 아이돌 김유라 씨의 노래 실력을 알아봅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
챌린지!
예! 아니 지금 신청곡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자 진성 씨답게 좀 예전 노래가 많이
네. 네.
아,
들어와요.
올드한
그래요?
근데 뭐
전통파.
네.
네.
디디디 이런 노래를 이렇게 아이돌 같은 분이 알겠어요?
디디디, 디디디 모를
디디디를 너무 어린
누가 불렀었죠?
거예요.
분한테
예?
이미자 선생님인가?
신청을. 예, 아, 김혜림 씨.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혹시 아세요, 유라 씨?
예.
아, 저도 최근에 공부하다가 알게 된
아, 이 노래
디, 근데
곡이어가지고, 예, 예.
공부로.
디디디가 뭔지는 알아요?
아, 글쎄요.
지역번호, 지역의 전화번호 앞자리.
아,
아니, 모르는 게
예.
예전에는 장거리 전화할 때 그걸
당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디디디라고 그랬어요.
예.
예.
몰라도 괜찮아요, 유라 씨. 이 노래 잘 불러주기만 하면 돼.
아, 네네.
디디디 한번 갈까요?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지금 하트 쏟아내 주셔야 됩니다. 많이 남겨주세요.
자, 디디디 음악 주세요.
김유라! 후!
그대와 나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기에
아, 좋다.
전화 다이얼을 맞춰 난 몰래 그대를 부르네.
김유라!
속삭이듯 마음을 끄는 다정한 그 목소리 언제 들어봐도 왠지 두 눈엔 이슬만 맺히네.
자, 이제 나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이제 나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마지막 동전 하나 손끝에서 떠나면 오,
다 함께!
디디디 디디디 혼자서 너무나 외로워.
공오이죠? 울산 공오이입니다.
디디디 디디디 가슴만 태우는
공오이! 공오이!
예!
그대여.
김유라!
이야, 김유라!
와.
야, 지금 유라 씨에 대한 반응이 도착하고 있는데요.
잘한다. 네네.
울트라 톡톡으로 오고 있습니다. 좀 볼까요?
네.
어떤 반응이 오고 있는지.
자, 귀여운 딸기님.
어머나, 유라 씨 코로나 조심하세요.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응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김유라 화이팅! 목소리 너무 예뻐요.
여자 진성 화이팅!
아니, 이 팬분들의 사랑을 직접 느끼시니까 어떤지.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사실 팬이 별로 없는
네.
무슨 소리
에, 왜
사람이어가지고.
하세요, 지금.
이래.
아니에요. 가수 삼백사십만 뷰가 빠진
저렇게 많이 보는데.
아, 어, 너무
팬이 없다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그래서인지 여자 진성 씨라서 그런지 남자 노래 신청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아, 그렇습니까? 어떤 노래 들어왔어요?
남자 노래 어려운데.
진또배기.
아, 진또배기요?
<laughs> 아니, 오늘 좀 어렵네요. 고난이도를.
자, 우리 또 후배가 불렀던 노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찬원 씨가
이찬원 씨.
아, 네네, 맞아요.
불렀었죠. 예.
네네.
예, 예.
요거 가능하겠습니까?
어, 이거는 제가 좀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네, 국악풍이어가지고.
국악풍이라서
네.
자, 과연.
갑니다. 여러분 하트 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자, 이찬원 씨와 비교해서 들어주세요.
후! 김유라 진또배기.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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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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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김유라!
진또배기.
오오오오 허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김유라! 야!
진또배기.
아, 그렇습니다.
너무
너무 잘한다.
딱이다. 이 노래는 너, 자기 노래 같은데요?
잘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너무 신나요,
와.
이성우 씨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유라 씨.
이성우 씨가 본 노래
깜짝 놀랐어요.
어, 그러니까요.
불렀는데 이찬원 씨가 불렀다가 이제는 김유라 씨 거네.
아,
그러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어울립니다.
울트라 톡톡입니다.
네.
이것도
캡처해서
우와.
실시간으로 찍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야, 하트를 그냥
이야.
박수를 쏟아지.
세상, 아니 지금 지금 셀 수가 없을 정도의 하트가 오고
그렇습니다.
아니, 저렇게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있습니다. 한 분이 백 개 보내신 것 같은데요.
계속 눌러야 돼, 이거.
예, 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아, 정말요?
아이고야, 끝이 없어.
아, 헉, 대단합니다, 유라 씨.
Endless love.
감사합니다.
저 손가락에 관절염 걸려요.
어머.
이거 <laughs> 잘못 누르시면.
손가락이 지나도록.
아, 지금 보니까 유라
와,
사진 찍어 보세요.
아, 지금
고양이도 보고 있어.
씨가
시청하고
고양이도.
너무
계시는구나.
고양이도 난리가 나.
고양이가 <laughs> 지금 티비를 보고 있어요, 고양이가.
와!
고양이도 보고 있어.
어, 웬일이야.
잘한다요. 잘한요. 아,
이야.
감사합니다.
반려동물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여자 김유라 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잖아요.
어우, 대단하네. 네. 그러니까.
아, 네.
힘을 낼 수 있는 노래 한 곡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자, 응원곡 없나요?
어, 아, 그러면 저희 엄마가 힘들 때마다 부르는 곡이 있는데
어떤 곡?
뭐예요?
잘 살 거라고. 네, 잘 살
아,
아,
거야. 네.
좋습니다.
태진아 씨의 노래.
네, 태진아 선배님의 노래. 네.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유라 씨 목소리로
자, 자, 우리 모두 다
네.
갑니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
그렇습니다. 코로나 극복하고 힘냅시다!
여러분 기운 받으세요. 후, 김유라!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포기는 하지 말아요. 저 높은 하늘을 봐요. 우리의 꿈이 있잖아. 이리 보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잘한다!
우리 사이 좋은 사이 잘 살 거야 잘 살 거야 우리 모두 잘 살 거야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정말 좋은 사이입니다.
아우, 시원시원하네, 아주
아, 너무 잘한다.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유라 씨
시원시원해.
예.
근데 꿈이 김용임 씨라고
아우, 시원시원해.
아,
했잖아요.
예.
네.
아니 김용임 씨 노래 안 듣고 가면 서운할 것
아, 그런가요?
그럴까요?
같은데 사랑님 혹시 가능합니까?
어, 아, 네. 어, 네, 할 줄 압니다. 네, 할 줄 압니다.
예, 여러분들 울트라 톡톡으로 하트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랑님.
자, 오늘부터 나의 사랑님은 김유라입니다.
<laughs> 유라 유라 김유라
네.
자, 음악 주세요.
갑니다.
자, 가자, 사랑님. 자, 어떤 노래로 소화할지.
오호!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야.
너무.